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오늘 재판 봉변이 놀랄 수도 있어.
에이, 뭔가 비장의 카드가 있구나. 역시 하 변호사.
나 봉변 무죄 밝혀내야 해. 꼭.
판사님 입장하십니다. 일동 기립! 착석해 주십시오.
최대용 살인사건 2차 공판 시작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증인 신청하겠습니다.
오늘 공판 피고인 측이 신청한 증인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새로운 증인입니다.
검찰 측 의견 어떠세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사전에 전혀 협의된 바가 없습니다.
오늘 오전에 확보한 증인이라서 절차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증인의 신뢰도를 지적하는 것이라면 직책만으로도 충분히 보장될 거라 믿습니다.
그게 누구죠, 변호인?
안호주 기성시장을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자문숙 판사님, 기성시장 안호주 시장 이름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 앉아있는 이 봉쌍빼리 범인이 아닙니다.